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하다 말았는데 지금 저는 이런 일이 그 민중기 특검에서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동의가 안 되는 거예요. 민중기 본인은 주가 조작 공범으로 지금 국민 공분을 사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이 네오세미테크라는 주식 아주 유명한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피해자가 7,000명이 넘고 피해 금액이 2천억이 넘는 사건입니다. 개미들 피눈물 나게 하고 본인은 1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거둔 걸로 확인이 됐는데 아무런 입장도 없어요. 그리고 심지어 이 종목으로 민중기 특검에서 수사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? 그러고 나서 어떻게 본인도 거기서 시세 차익을 본 다음에 같은 주식에 대해서 주가 조작으로 수사를 하냐 하니까 수사 대상은 아니고 관련이 있는 것 같아서 물어봤다. 이런 식으로 지금 언론에 답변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수사 대상이 아닌데 왜 물어봐요? 그러니까 나는 괜찮다 하면서 지금 자기 직원들, 파견 나온 직원들은 아주 사소한 것까지도 엄하게 책임을 묻고 있는 겁니다. 나는 되고 너는 안 된다 이런 겁니다. 민중기 특검 수사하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
이제 뭐 고발장이 접수됐으니까 법과 절차에 따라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